자, 안녕하세요. 예, 또 이제 막간을 이용해서 또 여러분들하고 수다도 떨고 또 진료도 처음 오신 분들 진료도 하고 그런 시간인데, 제가 왜 요걸 안 깼냐면은 제가 요즘 빠져 있는 게 뭐에 빠져 있다고?
네.
연모라는 드라마에 빠져 있어요. 제가 예전에 그 성균관 유생, 성균관 스캔들이구나. 성균관 스캔들 이렇게 되는데, 이게 뭐한 얘기지만은 굳이 이런 사극이라는 또는 역사극이라는 조선시대라는 글을 꼭 빌려야겠어요. 하지만은 어떤 부분에서는 남창규는 뭐예요? 한의사다. 한의사라는 의미 속에서는 현재를 21세기를 살아가고 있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뭐 하고 있다고요? 과거에 젖어 있다. 요즘 저희 집사람하고 뭐 때문에 싸웠냐면 풍류대장, 집사람은 풍류대장 보고 저는 연모 보겠다고 본방을 사수하겠다고 싸우다가 아주 제가 아주 개망신을 당했는데, 그냥 그 순간을 뭐 하면 돼요? 참거나 양보하면 되는데, 예.
네.
그 레이디 퍼스트라잖아요, 그죠? 신랑이 참아야지. 근데 제 친구가 하는 말이 그렇더라고요. 참는 건 누가 참아야 돼요? 져주는 거는 누가 져줘야 돼?
그저 남자들이 저절로 되는.
그럼 자, 우리 한정수 어머님이 말씀하시는 남자는 져줘야지. 컵 좀 주세요. 그 맥락 속에서는 뭐하다? 남자가 가졌다, 여자가 가졌다? 남자가 쉽게 말해서 가진 자다, 여자가 가진 자다?
남자가.
남자가 가졌다니까. 가진 자가 뭐 해야 된다고요? 져줘야 된다는. 그러니까 져준다는 의미 속에서는 누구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승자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패자는, 없는 자는, 가난한 자는 할 수 없는 거라고.
그래서 그 전에 지는 게 이기는 거라 그러잖아요. <laughs>
그래서 지는 게 이긴다는 의미 속에는 이기는 사람이 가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지는 게 이기는.
없는 사람은 지는 게 아니라니까.
예, 지는 게 이기는.
예. 그래서 지금 말대로 우리가 그 남창규 원장하고 우리 집사람하고 누가 더 가진 거예요?
원장님.
제가 더 가졌으니까 제가 져야 되는 거예요. 제가 하고 나서 아주 이거 연모 볼 때마다, 풍류대장 볼 때마다 그 생각이 안 나겠어요? 아, 내가 졌어야 되는데 이기느라고 내가 결국은 뭐 했다고? 아내한테 졌구나. 그래서 이게 연모라는 드라마가 나오길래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런 의미 속에서는 결국은 남창규 한의사의 취향은 뭐예요? 21세기를 살아가면서도 과거에 물들어 있고 또 거기에 대한 향수, 또 다르게 얘기하면 그리움을 추구하는 사람이다. 미래지향적인 사람이기도 하지만은 과거에 또는 우리가 말하는 전통이라는 의미도 있고 또 정통, 동그란 정자, 정통이라는 의미 속에서도 저는 그런 취향을 갖고 있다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양방을 안 가고 한방으로 온다는 의미 속에서는 뭐예요? 여러분들의 스타일이 그래도 뭐 하고 있다? 이런 한국적인 그런 시골적인 그런 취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저도 어제 요즘 단풍철을 따라서도 하지만 요즘 취향이 어디로 가냐면은 어제도 그저께 강릉에서 자고 왔지만은 강릉에서 오면서 어디로 왔냐면은요, 정선으로 왔어요. 갈 때도 정선으로 갔고, 그러니까 그 가리왕산 지나가니까 누구 생각했겠어요? 누구 생각했겠다고?
제 생각에서요.
한승희 사모님 생각했다. 야, 저 좋다는데 나도 한번 가봐야지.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지명이 주는 게 뭐야? 뭐를 했다고요? 한승희 사모님하고 저를 뭐 하고 있다고? 관계를 맺게 하고 영향을 주는 거지. 누구를 떠올린다니까. 정선이라는 지명이죠. 그러니까 세상에 우연이 아닌 거지. 다 뭐요? 그런 관계를 맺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요즘 오면서 뭐 보냐면은 지나가다가 헌집, 헌집 아니고 빈집, 폐가요.
예,
그 폐가도 아무런 폐가가 아니고 초가집 이런 거 집 있죠?
예,
예. 외양간, 마구간, 예를 들면은 창고 이런 집들에 대해 또 내지는 서당당 이런 쪽에 필이 꽂혀서 그런 데 있으면은 내려가지고 서당당 있는 또는 그 고개 있으면은 대부분 느티나무 있는 노거수 옆에서 나무도 만져보고 그 위에 올라가가지고 마을도 쳐다보고 또 폐교가 돼 있는 그런 거를 또 가서 보면서 뭐 생각하겠어요?
음, 예,
제 국민학교 시절 그 친구들은 지금 뭐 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도 젖어가면서 시간도 보내다가 이렇게 오는데, 결국은 이렇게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뭐예요? 제가 오늘 아침에 이 비가 많이 와서 환자도 적고 하는데 제가 지금 뭐 앉아있을 틈이 없어요. 왜 그렇겠어요? 그래도 주말 동안에 이렇게 자연을 접하면서 어떻게 돼요? 이런 생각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거죠. 오셨어요? 교감하는 거고 그런 차원이다. 어제 저희 선배가 하는 얘기가 그러더라고요. 야, 이 나무, 이 커다란 나무의 춘향목이라고 그러나요? 강릉 소나무를 한번 만져봐.
어,
느껴봐. 여러분들은 한번 나무를 한번 껴안아 본 적 있어요?
야, 야,
예? 어떤 느낌이에요?
예?
어떤 느낌이냐고?
나무 냄새 나지 뭐야?
어?
나무 냄새 나지.
나무 냄새? <laughs> 우리 사모님 냄새가 나겠네. 그럼 껴안으면은.
나 고목나무 나는 거예요.
어? 냄새도 날 게고 또 내지는 어떻게 돼요? 또 민감한 사람들은 예, 좀 이따 할게.
아침에 공격지.
앉아 계셔. 그 어떻게 돼요? 우리가 말하는 그 물들이 어떻게 돼요? 올라가는 소리도 느끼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그런 기운이 있다. 에너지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살아가면서 나무를 껴안아 본 적이 있나? 나무를 바라보거나 나무 밑에서 그냥 그 그늘에 쉬어서 앉아있을 생각만 했지.
어, 예.
그죠?
이렇게 하다 보면
그래서 그걸 하면서 뭐요? 우리 오는 어르신들하고도 한번 안아봐야겠구나. 채취라고 그러죠. 채취.
음,
몸에서 나는 냄새, 취기.
음.
취기라는 게 꼭 술만 먹어서의 개념이 아니라 결국은 뭐야? 우리가 바라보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한 번쯤은 뭐요? 그 옆에 가서 그 기운을 한 번쯤은 뭐요? 제가 옆에 오니까 좋아요, 싫어요? 근데 우리 집사람은 제가 오면은 그 몽골에서 오는 양 냄새가 난대.
약을 항상 만지시니까.
그런 것도 있고, 제가 한때 몽골에 의료봉사를 갔는데 몽골에서 오면은 그런 목초지잖아요, 그죠?
그럼.
게르에서 자고 하니까 거기서 있다가 의료봉사하고 우리나라 오면은 그 특유의 그런 냄새가 있대요. 당신이 평소에 나는 냄새가 <laughs> 그런 냄새래. 그 의미는 뭐예요? 제가 향수도 안 바르지, 화장도 안 하지, 로션도 안 바르지, 오로지 그냥 그거 뭐 해도 샤워를 해도 제가 별로 그렇게 비누를 안 칠해요. 그러니까 남창규의 채취는 그냥 남정네의 그 하라비 냄새가 나는 거지. 근데 그 냄새를 느끼라는 게 아니고 뭐요? 남창규 한의사의 뭐라고? 온기를 느끼시라고.
서로가 그런 결과적으로 여러분과 제가 만난다는 것은 이 남창규 한의원이라고 하는 이 여기서 만난다는 것은 뭐예요? 서로가 서로의 뭐를 느끼는 거예요?
이렇게.
온기를 나누는 거니까. 아까 우리 한글자 어머니 하신 말씀이 제가 손을 딱 만지니까 하는 얘기가 의사 손이 왜 이리 차? 왜 찰까요? 왜 찰까? 좀 표현이 그렇지만 저는 그 온기를 뭐 한 거예요? 뺏긴 거지. 그 뺏기면 억울해요? 나눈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도 뭐 한 얘기예요? 온기를 뺏긴다. 제 체기를, 체온을 뺏긴다는 의미 속에서는 여러분도 저한테 뭐예요? 그 온기를 뭐 해줘야 돼요?
세상에.
줘야지. 나눠줘야 되잖아요.
예,
나눈다는 게 뭐예요? 서로 만진다는 거지.
예,
만진다는 의미 속에서는 상대가 가지고 있는 뭐도 한기, 냉기도 뭐예요?
예, 예.
고스란히 받아들이겠다는 거잖아요. 나는 상대의 온기만 받아줄 거예요. 받을 거예요. 냉기는 주지 마세요. 우리 사람 얘기해요. 제가 유튜브나 막 찍고 하면서 그 발도 막 만지고 예를 들면은 막 하고 하니까 집사람이 야, 참 대단하대.
그래.
예. 근데 제가 뭐 그걸 대단하다라고 생각하고 만지겠어요?
노인들은,
그냥 그대로 느끼는 거지. 여러분들 어떤 분이 하시니까 원장님 제가 비도 오는데 양말을 발을 안 씻어가지고 발 씻고 올게요 하고 화장실 가서 발 씻고 오는 분도 계셔요. 제가 여러분들이 발 씻고 오기를 기다리겠어요?
아니요.
아, 그렇지.
예. 심한 얘기로 지금은 돌아가셨을 것 같아요. 90 넘으셨 어르신데 명도리에서 오시는 할아버지가 계셨어. 아버님이.
응,
그분이 한번 눕고 가면은 각질이 장난이 아니야.
응.
예, 바닥이. 그러면 아, 그분은 안 오셨으면 좋겠다 생각하겠어요, 제가?
안 하시지.
아니지.
그럼.
다만 그분이 누웠던 자리는 항상 뭐예요? 열심히 청소는 해요.
응. 아이, 우리도 우리 할아버지 들어놓던 자리는 많이 떨어지는 걸.
우리 집사람이 내가 밤에 입었던 잠옷 있잖아요. 추리닝을 안 털려고 그래.
응, 응,
한번 털면은 거기서 각질이 장난이 아니래. 미세먼지가 뭐 딴 게 아니래. 분진이.
미세먼지겠지.
<laughs> 각질이에 각질. 제가 로션 안 바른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뭐예요? 그냥 그 사람인 거지. 저는 그래서 그분의 그런 채취가 그리워요. 아, 이제는 뭐예요?
응.
안 오시니까 뭐 하겠어요?
돌아가셨나,
돌아가셨지.
그래도 그런 추억거리가 있잖아요. 우리가 아까 얘기했지 가리왕산, 정선 하면 누가 떠오르시듯이, 그래서 그런 부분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거를 또는 관계를 맺어주는 거다. 그래서 다 우리가 말하는 싫고 좋고 한 그런 게 없는 거죠, 그죠? 다 좋은 거예요, 그죠? 네, 저는 그래서 그런 모습 그대로 여러분들을 바라보는 거고, 그러니까 오셨어요. 부탁드리는데 제발 남창규 한의원에서는 원장님 제가 발을 안 씻고 와서 집에 가서 발 씻고 올게요. 뭐 화장실에서 발 씻고 오세요. 할 필요 있다 없다?
없어요.
없어요.
그냥 그대로를 저한테 뭐 해줘야 돼요? 보여줘야 돼. 그게 뭐예요? 여러분들을 더 오히려 제가 더 잘 진단할 수 있다고. 이게 예를 들면 발을 씻는다, 화장을 바른다, 화장을 한다, 뭔가 포장을 한다는 의미는 그 사람을 제대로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도 보지만은, 그래도 이왕이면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잘 보이려고 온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뭘 보여주려고 온 거라고? 환부라고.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의 상처라고. 여러분들의 아픔인 거예요. 여러분들의 그림자를 보여주러 왔는데 자꾸 뭐예요? 그림자는 안 보여주고 좋은 것만 보여주겠대. 좋은 거는 딴 데서 만나야지. 이해하셨죠?
네.
예, 저는 그런 존재다. 그런 존재라고 한다면은 저한테 뭐요? 마스크를 씌우거나 방역복을 씌우면 안 돼요.
예.
이해하시겠죠?
네.
예. 박수가 비가 오니까 처랑처랑하네.